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코로네랑 토아가 방송에서 대놓고 운영을 저격하면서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불만을 공론화시키고 하는 걸로 인해가지고 팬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얘네들이 대표적으로 큰 불만이 있었던 게 뭐냐면은 랜덤 66종의 굿즈를 <laughs> 내가지고 운영을 욕하고 있어요. 자기들이랑 관계없거든? 자기들이랑 관계없는데 팬들이 불편해한다면서 자기네들이 홀로라이브 소속의 버튜버로서 우리가 이거 팬들이 불만이 있는데 참고 있을 수가 없다 이러면서 우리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러고 있는 거야. 어이가 없죠. 왜 어이가 없냐면은 여태껏 이러한 불만들 굉장히 많았거든. 근데 지금까지 한마디도 지들이 나서가지고 말한 적 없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자기네들이 회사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니까 괜히 팬들 인질로 삼고 팬들이 싫어하잖아요. 팬들이 분노하고 있잖아요. 팬들이 마음에 안 든다잖아요. 이러고 앉았다 이거죠. 어쨌든 이게 뭐냐면은 2025년 8월 1일 금요일날 호로라이브에서 호로 여름 파라다이스 굿즈로서 키홀더 굿즈가 나와요. 그런데 이게 랜덤 66종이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걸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뽑아야 돼. <laughs> 뽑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똑같은 거 나오면은 다시 뽑아야 되고, 전 종류를 모으려면은 66번을 모아야 된다 이거죠. 근데 무조건 뽑다 보면 중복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그거를 다 뽑으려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한 200만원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뽑기는 일본의 전통적인 상술인데도 불구하고 66종의 랜덤은 이거는 선 넘었다 이래가지고 지금 코로네랑 토아가 요거 가지고 문제 삼고 공론화 시켜가지고 대놓고 자기네들이 나팔수가 돼가지고 운영을 욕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예요. 게다가 퀄리티도 별로 안 좋은데 하나에 16,000원 가량합니다. 이게 그건데 너네들은 이런 굿즈를 16,000원 주고 사고 싶냐? 내 같으면 그냥 줘도 안 할 것 같거든? 근데 요딴 거를 16,000원에 랜덤 박스라고 하면 사겠냐고. 개떡 같은 짓거리를 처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코로네가 대놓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면서 난리를 치고 있다 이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대놓고 코로네가 공론화를 시켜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 아까도 말했듯이 굿즈에 대한 불만 같은 경우에는 호로라이브가 지금까지 장사하면서 매번 나왔어요. 운영 팬들은 항상 굿즈 퀄리티에 불만이 있어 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단 한 번도 홀로라이브 멤버가 공식적으로 굿즈에 대해서 욕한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 운영한테 워낙 불만이 많이 쌓여 있었던 코로네랑 토아가 대놓고 이거를 문제 삼으면서 운영을 디스를 했다 이거죠. 공개적인 석상에서. 그렇죠? 그래가지고 코로네가 먼저 이제 트위터랑 방송에서 대놓고 요런 굿즈는 문제 있다고 저격을 했는데, 팬들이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안 그래도 홀로라이브 멤버들이 계속 해고당하고 졸업하고 은퇴하고 퇴사하고 난리를 치고 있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코로나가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운영을 비난하고 하는 게 불안한 거야. 코로나도 졸업할까봐. 그래가지고 팬들이 코로나야 너 괜찮냐? 너 일부러 졸업하려고 이러는 거냐? 너 해고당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걱정을 하는 중이다. 이거예요. 그쵸? 지금 이야기 나오죠. 왜 이게 문제가 더 심각하냐면은 코로나가 팬들의 불만을 대변해 준 거는 굉장히 팬들 입장에서 기쁜 소식입니다. 그쵸? 그런데 최근 홀로라이브 소속 버튜버들이 릴레이 졸업하는 거에 관해 가지고 코로나가 회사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문제가 있으니까 애들이 자꾸 그만두는 거 아니야? 애들이 자꾸 그만두는 거에 관해 가지고 운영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러면서 대놓고 운영할 때 대답하세요! 이랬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불을 질른 적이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팬들이 이런 코로나의 공론화에 더욱더 가슴이 조마조마한 거야. 게다가 이번 홀로나츠 굿즈 같은 경우에는 홀로라이브 공식 샵에서 판매하는 홀로라이브 자체 생산 굿즈가 아니에요. 다른 기업인 츠타야랑 함께 만들어가지고 판매하는 굿즈이기 때문에 요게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왜 심각한 문제가 되냐면은 이 홀로라이브가 연예기획사예요. 다른 회사의 안건을 받아가지고 홍보를 대신해주고 돈을 받아먹는 그런 회사란 말이야. 그런데 같이 협업을 하는 기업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홀로라이브 멤버들은 이런 굿즈가 나온답니다. 여러분 많이 사주세요 라고 홍보를 해야 돼. 자체 홍보를 해야 되는 입장이란 말이야. 그쵸? 그런데 갑자기 자기네들이랑 같이 만든 상품이라서 팔아야 되거든. 팔아야 되는데 그 회사에 같이 협업한 회사 소속의 버튜버가 뜬금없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사람들한테 66족 랜덤이 말이냐 방구냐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어이가 없단 말이야. 야, 너네들이랑 생각해봐. 너네들이 회사를 하나 차렸어. 홀로라이브랑 협업을 했어. 아, 홀로라이브 버튜버들이 방송에서 홍보를 해주면 이거 잘 팔리겠지? 하면서 도키도키 와쿠와쿠 하고 있었단 말이야. 돈 많이 팔아가지고 돈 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홀로라이브 멤버들이 방송에서 이걸 욕하는 거야. 이거는 굿즈가 잘못됐다. 어떻게 이런 굿즈를 만들 수가 있냐. 팬들이 호구로 보이냐. 이러면 팬들이 이걸 사겠냐고. 맞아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같이 협업하는 츠타야 입장에서는 얼척이가 없다니까. 생각을 해봐. 츠타야가 잘못한 게 아니야. 홀로라이브랑 협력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팔겠다고 합의를 보고 사인하고 판매를 한 거란 말이야. 그런데 뜬금없이 같이 홍보를 해가지고 잘 팔아야 되는 입장의 애들이 뜬금없이 이게 문제라면서 문제 제기를 한 거야. 외부에서 문제 제기한 게 아니라 내부에서 터졌다니까. 협력업체가 개빡치는 거죠. 그래가지고 원래 이거는 별 문제 안 돼요. 요 정도 상술은 그냥 누구한테나 일본 업계에서는 당연시 여겨지던 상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코로네가 대놓고 저격을 처해버리니까 논란이 된 건데, 코로네 입장에서는 이게 상당히 불안해요. 왜냐면은 회사가 아까도 말했듯이 홍보 안건을 다루는 회사란 말이야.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연관된 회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 제기를 하면 굉장히 리스크가 커져요. 앞으로 홀로라이브랑 협력하려고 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소속 버튜버를 관리도 못하고 소속 버튜버가 저런 식으로 불질러가지고 이 사업 비즈니스의 애로사항이 생겨나는 회사라고 한다면은 앞으로 협력하기가 애매해진단 말이야. 리스크가 생긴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가지고 츠타야 입장에서는 홍보를 해줘야 되는 홀로라이브 버튜버가 대놓고 문제 제기를 해가지고 츠타야 입장에서는 오질나게 얼척이 없다 이거죠. 자, 일단 이거는 코로네가 선 넘은 거 맞습니다. 일단 코로네 입장에서는 뭐 회사가 불만이 있으면은 불만 말할 수 있었어. 그쵸? 그래가지고 고쳐졌으면 더 좋았죠. 그런데 이게 회사가 독단적으로 독립적으로 하는 굿즈였으면 행사였으면 문제가 없었거든. 그런데 같이 협력하는 다른 기업이 엮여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사렸어야 됐단 말이야. 그런데 그거를 잘 알지도 못하고 코로나가 터트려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방송에서 대놓고 말하는 게 아니라 운영한테 따로 보고를 하거나 그렇게 처리해야 되는 문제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본인은 홍보 안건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망각을 한 거죠. 왜냐면 지금 얘가 회사에 대한 불만이 많고 회사 그만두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갑자기 정의감에 지금 정신이 획가닥했어. 옛날에는 이런 일이 있어도 입 꼭 다물고 잘 있었거든. 그런데 지금은 자기가 나서가지고 뭔가를 해야 된다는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난리를 치고 앉았는 거야. 그렇죠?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후부키 파벌로 인해가지고 입 꾹 다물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걸로 유명했었는데 지금 얘가 지금 홀로라이브에 대한 운영에 대한 불평불만이 많아가지고 오질나게 나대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꾸 이러면은 진짜 졸업할 가능성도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웃긴 게 뭐냐면은 <laughs> 토아도 여기에 숟가락을 얹은 게 개웃겨. 아니 원래 토아는 운영한테 불만이 있어도 잘릴까봐 전전긍긍하면서 아무 말도 못해도 찐따였단 말이야. 그런데 코로네가 먼저 질러가지고 회사 욕했는데 회사가 코로네한테 아무 말 못했어. 그래가지고 회사가 아유 시정하겠습니다 이러면서 굽신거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저격해도 회사가 아무 말 못하네 이러면서 자기도 방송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이거 이야기하면서 회사 욕을 막 하는 거야. 그러니까 회사한테 쌓인 게 많아. 회사 욕하고 싶은데 내가 관계된 걸로 욕하면은 욕먹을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코로나가 이미 질러가지고 안전이 확보된 걸로만 운영을 비하하고 조롱하고 조리돌림하고 돌려까기를 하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얘네 둘이 굉장히 회사에 불만이 있고 총대는 코로나가 메고 토아는 그냥 지원 사격만 한 거야. 어쨌든 얘네들 하는 짓거리 보면 현재 졸업 가능성 가장 높은 두 사람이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토아 같은 경우에는 졸업 후에 개인세로 성공할 수 있을까? 일단 토아 같은 경우에는 홀로라이브 내에서도 오래전부터 남자랑 합방해도 되는 멤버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홀로라이브 팬덤보다는 굉장히 독특한 팬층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졸업한 뒤에도 인방하면서 브이스포나 CR, 네오포르테 애들이랑 비비면서 트위치에서 인방하는데 사실상 어려움은 없을 것처럼 보여요. 그쵸? 그런데 걱정되는 건 뭐냐면은 이 뭐 CR이고 네오포르테고 브이스포고 전부 다 브레이브 그룹이란 말이야. 그쵸? 근데 브레이브 그룹이 니지산지랑 홀로라이브랑 3사 업무 협력을 체결해가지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상황에서 토아가 졸업하고 난 다음에 과연 브레이브 그룹 애들이랑 비빌 수 있을까? 하며 애매하단 말이야. 실제로 회사에서 나간 애들은 얘네들이랑 놀지 말라면서 지시사항이 내려와가지고 홀로라이브 블랙리스트가 등재되잖아. 그러면 홀로라이브의 블랙리스트는 니지산지랑 브레이브 그룹에도 공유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K손이 졸업하고 난 다음에 니지산지한테도 K손이랑 놀지 마라, K손이랑 같은 디스코드 서버에 있으면 나와라 해가지고 논란이 엄청나게 됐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토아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토아가 개인세 버튜버로 성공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그게 가능했지만 요즘에는 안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게, 이게 브레이브는 생각보다 애들을 강하게 제어를 안 해요. 그러니까 니지산지랑 홀로라이브는 똑같이 졸업한 애들이랑 놀지 마 하는데 네오포르테 CR은 지들 멋대로 하거든. 그래가지고 졸업한 애들이랑 또 막 놀아. 그런데 뭐 미케네코랑은 안 놀았죠. 왜냐면 네오포르테 입장에서는 이 미케네코의 전남편이 있다 보니까 미케네코가 출전한다고 하니까 우리는 미케네코 나오면 출전 안 하겠다 해가지고 보이콧 때려가지고 미케네코 쫓아냈거든. 그래가지고 미케네코는 절대로 네오포르테나 저 브레이브랑은 같이 놀 수가 없어요. 그런데 토아는 원래부터 이제 CR이나 V쇼조가 아니죠. V스포나 네오포르테 애들이랑 친했기 때문에 토아랑 놀지 말라는 소리를 하며 얘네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아는 아마도 졸업하고 나서도 쟤네들이랑 비빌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쨌든 뭐 언젠가는 얘네들도 곧 졸업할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라는 거죠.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